자, 아더가 거래량을 한 이틀간 폭증시키면서, 예, 폭증시키면서 아주, 예, 오랜만에 그냥 한 차례 팝업을 한 상태입니다. 얘가 어느 레벨까지 왔는지 한번 보셔봐요, 여러분들. 네, 보시면, 네, 아더도 얘도 요거 빼고, 요거 빼고, 요것만 일단 크게 한번 봐봐요. 요것만 크게 보면 아마 대략 한 23.6% 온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대략. 네, 조금 23.6%까지 못 미쳤는데 거의 한 20, 한 2% 정도 왔네요. 이렇게 쳤다, 이렇게 치고 크게 어떤 rejection이 나왔다는 얘기는, 네, 일단 세력들이 단기 목표 친 거예요. 네, 그러면 일단 얘가 이제 굉장히 지금 빠르게 내려왔기 때문에 그 최근에 그 이제 엮어서 같이 보면 최근에 함께 움직였던 종목 있죠. 예를 들면 뭐 시빅 같은 경우도 한번 위로 빵 치고, 예, 이렇게 쫙 누르잖아요. 제가 시빅도 저기 추천드렸던 그 라인 거의 왔는데 네모칸 안에, 예, 거의 618, 768, 786 마찬가지예요. 이 아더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당장 급하게 사면 안 됩니다. 당장은. 그러니까 바닥소 올림폭을 일단 계산을 해봐야 돼요. 바닥소 올림폭을 아더. 네, 그러면 얘가 제가 이제 편의상 위로 그릴게요. 편의상 위로 이렇게 그리면 색깔 바꾸고, 잠시만요. 소리 훨씬 잘 들리죠? 제가 저기, 예, 주말 사이에 좀 고쳐서 소리가 잘 들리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얘는 이미 이제 팝업을 하고 바닥스 올림폭에 618을 와버렸어요, 여러분. 예, 글로벌스타의 피보나치 이론은 618, 786은 이렇게 강세장은 무조건 매수예요. 무조건 매수. 예, 강세장이기 때문에 무조건 매수입니다. 예, 분할 매수로. 예, 그러니까 140원 지금 아까 살짝 찍었는데, 예, 다시 올 겁니다. 왜냐면 뭐 이 상태는 빠르게 반등 안 하기 때문에 아더도 현재 재매수. 이거 똑같죠, 여러분. Like here예요. Like here. 팝업하고 죽여버리고 죽여버리고. 이게 여러분 4시간 캔들이에요. 4시간 캔들. 캔들이 4시간 캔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참 한 며칠 이상 머물렀죠. 머무르고 재상승. 같은 모델이에요. MM들이 마켓 메이킹을 하는 이른바 세력들이 이렇게 하고 여기서 한참 이렇게 머물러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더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더는 지금 급하게 막 몰빵 치는 게 아니라, 예, 최대한 아래로 깔아놓고 글로벌스타가 얘기한 대로, 예, 한 140원, 한 141원, 범위가 크니까 뭐 한 120원 뭐 이 정도이 115까지는 잘 안 올 것 같고, 이 범위에 이렇게 듬성듬성 깔아놔요. 촘촘하게 뭐 까실 분 까시고 깔아. 예, 깔고 처음에는 단타. 예, 처음에는 여기서 이게 찍고 올라가더라도 또 내려오고 올라가더라도 또 내려오고 요럽니다. 예, 여기처럼, 예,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예, 그러다가 이제 한 며칠 정도 이렇게 있다 보면, 갖고 계시다 보면 얘가 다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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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한 180원 레벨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 크죠. 너무 크죠. 예, 그러면 140에서 180원만 가도 뭐 한 3, 40% 되잖아요. 수익률이요. 그죠? 예, 그걸 노리시고 이렇게 급락이 나온 종목들은, 예, 다만 급하게 살 필요가 없어요. 예, 충분히 이 sell-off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이게 sell-off가 투매를 유발을 시킨 거란 말이야. 투매를 유발시킨 때는 바닥 다지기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원래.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요지랄을 좀 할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618 아래로는 받아. 예, 이렇게 받아, 분할로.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받아. 예, 받고 초창기 때는 이렇게 올라가면 뭐 한 160원 근처 가면 일단 팔아보고. 예, 왜냐면 또 내려오거든. 또 바닥 찍고. 왜냐면 얘가 이제 이렇게 찍고 이렇게 가더라도, 예, 추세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또 내려와. 그러면 또 받아. 예. 그다음에 또 올라가. 그러면 한 번 더 팔어. 왜냐면 한 번 더 눌렀다가 그 다음에가 가는 거거든요. 요 기간이 시간이 좀 걸려요. 요 기간이. 예. 네. 쫄 거 없어요, 여러분들. 이미 애들이 보여줬잖아요. 강력한 나도 할 수 있어라는 아더의 폭발력을 보여줬잖아. 예, 보여줬기 때문에, 예, 61.8%, 여기 76.4% 범위. 이 범위는 받는다. 예, 이유는 제가 이제 글로벌스타의 제가 이제 오랜 세월 동안 정말 여러 곳에서 강의를 오랜 세월 해왔잖아요. 오랜 세월. 예, 그 이유는 여기 글로벌스타의 프라이스 액션 이론 특강에 가서, 예, 뒤지다 보면 피보나치 이론이 나와요. 예, 여기 뭐 대표적으로 이런 거네. 예, 지난번에 바이낸스 특강, 이거 바이낸스 특강 한 거네. 예, 바이낸스 특강에서 한 것 같습니다. 이거 비율은 피보나치와 일치된다. 예, 피보나치 비율과 인간의 행동, 이 영상을 한번 들어보시면, 예, 글로벌스타가 왜 저 얘기를 하는지 여러분들 충분히 납득이 가실 겁니다. 아더. 예, 당분간 아더는, 예, 이 61.8 한 140, 120원 사이에서 와리가리 하지만 다시 180, 200 단 며칠 걸릴 거예요. 며칠. 예, 며칠에서 한 10일 걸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내리고 수렴하는데 이게 한 10일 이상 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급한 건 없습니다. 아, 그래서 관심이 없었던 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네, 한번 좀 보자. 예, 쪼까 쪼까 넣어놓고, 그 다음에 흐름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더 오늘 브리핑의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였습니다.